서울 한복판에 차르봄바가 떨어진다면? 차르봄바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가장 강력한 수소폭탄입니다. 차르봄바는 러시아어로 황제폭탄이란 뜻을 갖고 있는데요. 먼저 폭탄의 스펙을 한번 살펴보죠. 차르봄바의 길이는 팔 미터, 지름은 이 미터이며 무게는 이십칠 톤에 달합니다. 크기도 굉장하지만 위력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인데요. 위력은 오십 메가톤으로 히로시마에 떨어졌던 미국의 리틀보이도 차르봄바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. 오십 메가톤이라는 폭발력이 실감이 안 나실 텐데요. 약 일 점 사 초간 지구 전체에 도달하는 태양에너지 양의 합과 비슷한 위력입니다. 이 차르봄바가 서울특별시청이 있는 중구에 떨어졌을 때를 가정해보겠습니다. 차르봄바의 화구 지름은 팔 킬로미터에 달합니다. 시청에 떨어졌다면 폭탄이 투하된 중구는 물론 주변 종로구, 용산구, 서대문구, 동대문구 등의 지역은 말 그대로 증발합니다. 이뿐만 아니라 강북구, 마포구, 영등포구, 동작구, 서초구, 구로구, 강남구와 은평구 역시도 휩쓸려 증발해버립니다. 여기에 충격파, 복사열까지 생각해보면 그 피해는 상상도 못할 겁니다. 서울과 대부분의 경기권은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의 피해를 입는 건 물론이고 북한의 개풍군까지 차르봄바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죠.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이 붕괴된 이후 공개된 자료를 살펴보면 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삼 도 화상을 입힐 수 있었다 하는데요. 어떤 기록에 따르면 차르봄바 실험 당시 관측자들은 약 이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있었는데 그 정도 거리에서도 폭발로 인한 열이 느껴졌다 합니다. 이백칠십 킬로미터란 거리는 서울에서 광주광역시까지의 거리인데요. 서울에 떨어진 폭탄이 광주광역시에 있는 사람에게까지 삼 도 화상을 입힐 수 있다는 것이죠. 여기서 더 나아가서 당시 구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던 핀란드의 건물 유리창 일부가 깨졌다고 하니 황제폭탄이란 이름이 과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더 무서운 건 차르봄바는 오십 메가톤이 아닌 백 메가톤급으로 계획했던 폭탄이라는 점이죠. 앞으로도 차르봄바가 보유하고 있는 인류 역사상 가장 강한 무기, 가장 거대한 무기라는 기록이 깨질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